그럼 내일은 네가 기억 안 나는 척해. 꿈 아니잖아. 왜 꿈인 척해? 왜 거짓말해? 우리 이거 맞아? 우리 지금 이러고 있는 거 맞냐고. 다른 사람 아니고 우리잖아. 그저 그런 사랑한 거 아니고, 그저 그런 이별한 거 아니잖아, 우리. 다시 만났으면 잘 지냈냐고, 그동안 어떻게 지냈냐고, 힘들진 않았냐고, 너무 힘들었다고 말할 수 있잖아, 우리. 어떻게 지냈어? 어떻게 지냈어? 말해봐, 너.